안녕하세요. 황영웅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. 오늘은 정말 자랑스러운 소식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우리 황영웅님께서 글로벌 아이돌 랭킹에서 당당히 4위를 차지하셨습니다. 이 놀라운 성과는 그가 보여준 진심 어린 노력과 팬 여러분의 아낌없는 응원이 만들어낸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항상 최선을 다하는 황영웅님의 모습을 볼 때마다 감동받고 그의 팬이라는 사실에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. 다가오는 2월에는 황영웅님의 특별한 콘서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그의 음악과 목소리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텐데요. 이번 공연은 모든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할 것입니다. 그러니 여러분, 지금부터 건강을 잘 챙기셔야 합니다. 요즘 감기가 유행하고 있으니 충분히 쉬시고 따뜻하게 입으셔서 모두가 건강한 모습으로 콘서트 현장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우리 황영웅 님도 바쁜 일정 속에서 건강을 꼭 챙기시기를 바랍니다. 그가 앞으로도 오랫동안 멋진 무대를 보여주실 수 있도록 우리 팬들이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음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2025년은 황영웅 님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특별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그의 빛나는 활동을 계속 응원하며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 그의 성공을 축하하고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